고추 농사는 진짜 예, 물하고 비료 싸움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지금 고추밭인데 여기 터널 고추밭이죠?
네네, 사월 십육일 정식한.
사월 십육일 날 정식했고요.
네네, 중부지방에선 평균.
예, 예, 평균.
네.
예. 아, 벌써 사장님 어깨까지 컸네요.
네네.
예, 키가 굉장히 벌써 이렇게 큰데 뭐, 뭐 항상 그렇게 키우시지만 이렇게 옆으로 넓게 벌리셔서 수세 있게 키우시는데도 키가 작지 않은.
네. 네.
제가 지난주에 좀, 좀 따뜻한 남쪽 지방 좀 돌아다녔는데 그쪽에서도 물론 이제 잘 지으시는 분은 엄청 잘 지으시지만 대부분의 농가분들이 뭐 이 정도의 수세를 보이시진 않더라고요.
네네. 아, 네네.
예, 예.
오늘 그 종자회사 직원분들이 좀 왔다 가셨는데, 예, 남쪽은 어때요? 라고 <laughs> 물어봤더니 이 정도는 없다고, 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예, 예, 뭐, 뭐 키도 그렇고, 물론 이제 키를 일자로 유인해서 더 큰 데도 있긴 있겠지만, 이런 뭐 키만 볼 게 아니잖아요, 고추는.
네네. 네네. 네, 난 수세가 되게 중요하고 가지가 많이 벌어져 있는 게 중요한데, 보통 고추가 이렇게 먼저 이렇게 가운데 있는 게 메인 중심부 가지들이 먼저 크고 뒤에 이제 곁가지들이 따라서 올라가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근데 여기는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빵이랑, 빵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넓게, 예, 아주 잘 컸습니다.
예, 지금 이쪽으로 보면은, 예, 이렇게 넓게 벌리면서 이제 더, 더 벌어지죠, 이제 여기서.
네네.
예. 굉장히 수세 있게 이제 뭐 비를 맞아서 지금 잎, 잎들이 이렇게 뒤집어졌는데, 예.
네, 비 오는 날 오셔가지고. <laughs> 네.
이렇게 비가 오는데 이 시기에 가장 농가분들이 궁금해하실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뭐 당연히 이제 뭐 병해충 방제는 뭐 기본적으로 뭐 비가 그치면 해야 되고, 뭐 비 오기 전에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기본이죠.
그거인데 이제, 어, 이렇게 비가 많이 올 때 물이랑 비료는 어떻게 할지.
네네. 아, 네네.
예.
저는 사실 그 어제도 비가 왔고요. 지금 방금 전까지 그 오전에는 맑았다가 오후에는 또 그 비가 많이 왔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바로 그쳐가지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있는 건데, 어, 사실 오늘 아침에 제가 관주 따로 했습니다.
오늘 비가 올 걸 알고 계셨나요?
네, 알고도 있었고 어제 비가 많이 왔었기 때문에 그 수분이 많았는데, 그 지금 보시면은 수세가 굉장히 좋잖아요.
예.
그게 드물 정도의 수세인데, 어, 얘들 배고플 거잖아요. 네, 그래서 비와 상관없이 거-, 관주는 꼭 하고 있고요.
네, 네.
다만 그 관주할 때 그 수분이 좀 밑에 많다라고 판단이 되면 물의 양만 좀 줄이는 편입니다.
음, 그러니까 어제 비가 왔더라도 이 비료 공급을 위해서 이제 물을 푸신다는 얘기네요.
네. 네, 네. 네, 관주비료를 어차피 지금 기르고 있고, 저는 관주비료 이외에 일절 다른 추비를 현재 공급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예, 수세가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어, 그리고 그 수분이 많다고 안 주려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 뭐 바닷물에 오줌 누는다고 해서 그게 달라질 게 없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수분이 조금 더 높아진다 하더라도, 어, 이제 득실의 싸움인데 비료를 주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 정도 길러내려면, 네, 어쨌든 추비가 엄청나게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네, 비와 상관없이 네, 추비를 공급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네, 물비료를요.
음, 예, 예.
네네.
뭐 물론 이제 몇 날 며칠 비가 계속 내린다면은 뭐 당연히 아니겠지만 뭐 비가 내리다가 끝이면은 그런 수준으로 비가 온다면은 이제 물을 조금씩 주시면서 이제 비료를 넣으신다는 얘기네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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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이 농가분들이 그래서 이제 점적 시설도 하시지만 이렇게 비가 올 때는 이제 관수하시기가 좀 부담스러우셔서 예, 뚫고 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고랑에 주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 비가 몽땅 온다거나 그러면 이제 뿌리가 좀 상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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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면 이제 잎이 좀 쪼글쪼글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사장님께서는 이제 그런 식으로 비료를 공급하신다고.
네네. 네네. 네네.
예. 원래 사장님께서는 이제 보통 저희 채널에서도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원래 이제 고추는 물을 조금씩 자주, 그리고 비료도 나눠서 조금씩 자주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장마기 때는 또 그렇게 하기엔 좀 그럴 거 아니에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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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그러니까 보통 장마철이 우리나라는 유월 말쯤에, 특히 최근 몇 년 동안은 유월 말부터 이제 강우가 엄청 센, 예, 비들이 굉장히 많이 왔기 때문에, 예, 다들 고민이 많으실 건데, 어, 장마철에는 어쨌든, 어쨌든 폭발적으로 큰 시기입니다.
네, 예.
예, 그러니까 뭐 터널이나 뭐 이런 그 하우스 하시는 분들이야 이제 순머지도 시작이 되고 이런 시기지만, 일반적인 특히 노지분들은 폭발적으로 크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 장마철과 상관없이 이제 비료는 줘야겠지만 특히 비료의 양을 조금 많이, 많이, 예, 늘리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요즘, 어, 터널 고추 같은 경우에 지금 이백 평 기준에, 어, 주에 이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 일주일에, 네, 일주일에, 그러니까 얘를 쪼개서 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일주일에 이백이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 정도를 하는데, 어, 요렇게, 예, 요렇게 하게 되면은, 어, 수세도 잡히고 고추나무 생육도 좋아지고 수정도 훨씬 많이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 이제 중요한 건 이제 비용, 예, 비용이겠죠.
음. 네네.
그래서 저희가 그 최근에 이제 권장드리는 비료 중에 이제 코리아아그로의 콤비솔이라는 비료가 있는데, 걔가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반주 비료 중에서는 굉장히 저렴하죠.
예, 예.
그래서 제가 진짜 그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비료량을 늘릴 때 우리 그 비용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기존의 고가의 비료들, 예, 기-, 고가의 비료들 쓰세요 이런 말이 아니라, 어, 콤비솔 정도의 가성비 있는 제품으로 비료량을 좀 늘려서 해보시면은 이렇게 수세 잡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비가 올 때는 어떻게 비종 같은 것도 비에 따라서 이제 결정하시나요? 아니면 생육 상태에 따라서 결정하시나요?
생육다 상태에서 따라서 결정을 하고요.
네.
어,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사람마다 그 처방하는 사람이나 하는 사람마다 다 다를 텐데 상태 봐서 하기는 하는데, 어, 생각보다는 그래도 수세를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늦게까지도 삼십 다시를 주는 편이고.
네, 네. 네, 네. 아, 비가 올 때도 좀 질소 있는 거를 좀, 왜냐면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비가 많이 오고 약간 뿌리가 과습된 상태라면 그 질소 위주로 좀 더 그래도 더 잘 빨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워낙에 이제 마디가 웃자란다거나 이제 그럴 소지가 있기 때문에.
네, 네. 예, 그리고 최소한 아무리 못해도 이십 다시 정도로 균형 있는 걸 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과도 착과가 돼야 되고, 그러니까 하다 보니까 그 인산가리 쪽이 높은 걸 주는 분들도 좀 있, 있죠. 실제로 처방도 많이 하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저는 조금 더 그 몇 년 동안 시범 하다 보니까 조금 더 세력을 잡아주는 편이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풀 수 있고, 네, 빨리 회복도 하고 애초부터 늦출 수도 있고, 이게 어쨌든 수정착화가 계속 일어나야 되다 보니까 이게 이론적으로는 기본적으로는 질소질을 좀 줄여서 생체생장을 유도한다고는 하는데, 예, 근데 반대로 또 세력이 너무 죽어버리면 안 되겠는데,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옛날보다는 좀 더 수세 있게 기르는 거기 때문에 그 키가 크고 덩치가 크면 밥이 더 많이 필요하잖아요.
음, 흰머지도 빠르게 회복하고, 예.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최근에는 약간은, 예, 생각하는 것보다는 질소질을 좀 더 주는 편입니다.
아, 비 오는데도 이제 질소가 좀 높은 함량으로, 예.
네. 네, 그리고 그러니까 꼭 삼십 다시를 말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십 다시를 준다 하더라도 좀 더 세게 주는 편이고요.
네. 음, 음.
일반 하우스 정도가 아니고서 이 정도 수세 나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얘들을 버틸려면, 네, 그러니까 제가 몇 년 동안 시범포 하면서 사실 제 성에 안 차게, 뭐 남들 기준으로는 잘했지만 제 성에 안 차게 작하게 나올 때가 있었는데, 어, 그럴 때는 보통 수세를 못 잡을 때가 너무 이렇게까지 키워놓고 수세를 못 잡으면 얘들이 확 세력이 죽어버리더라고요.
네, 네. 음. 네, 네.
그리고 그럼 후반기에 하반기에 치고 올라가는 게 너무 약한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것도 늦는, 늦는 느낌이죠. 근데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작년보다는 좀 질소질도 좀 더 세게, 좀 삼십 다시도 좀 예년보다는 좀 늦게까지 줬던 것 같아요.
음, 올해요?
네. 네네.
예, 그 평소보다는 지금 사장님 보시기에는 지금 수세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좀 만족스러우신가요?
네. 아, 네, 착과량도 그렇고요. 네, 착과, 어, 전체적인 나무의 수세도 그렇고, 그렇다고 막 절감만 이루어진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가지 뻗고 하는 게 작년 저희가 이제 뭐 개인적으로 유튜브도 하고 촬영을 다 해놓기 때문에 작년보다는 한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 수세가 먼저, 예, 작년에 요만큼 큰 게 칠월 십오 일에서 이십 일 정도 됐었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
예, 근데 지금 아직 유월 이제 이십 일이 좀 넘었기 때문에, 네, 네.
네, 지금 이십사 일이죠. 예.
작년보다는 훨씬 더 잘 자란, 그러니까 농사가 작년보다 훨씬 잘 됐습니다.
이건 품종이 뭔가요?
어, 요거는 그 모두의 칼탄, 예, 이라는, 네, 네, 품종입니다.
모두의 칼탄? 예, 뭐, 뭐 조생종인가요?
어, 조생은 아니고요.
예.
어, 중조생, 네, 중조생 정도의 착과하고 건과 품질 쪽으로 포인트가 있는 고추입니다.
중조생. 예. 음. 어, 벌써 아직 다 안 컸는데 고추가 벌써 이렇게 큼지막하네요, 지금.
네네. 이건 수정이 확실하게 끝난 거잖아요. 네.
음, 이거 확실히 수정됐죠. 떨어질 일이 없겠죠.
네.
예.
네, 요거 정도도 확실하게 수정이 된 거고, 네, 요 정도는 조금 지켜는 봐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요 정도까지는 이제 수정이 잘 된 거고, 그러니까 요만큼의 지금 꽃이 모르긴 모르도 한 이십 개 정도는 되지 않을까 싶은데,
네, 얘도 거의 떨어질 일이 없죠. 예. 음. 뭐 보면은 여기 최상단부인데요. 뭐 한 십삼 분지 정도 될까요?
네네, 보통 그 정도 됩니다.
예, 그 정도 될 것 같은데, 보면 뭐 이게 당연히 뭐 당연히 다 붙일 수는 없겠지만 뭐 꽃망울이 엄청나네요, 지금 위쪽에.
네.
예, 벌써 이 시기에.
여기, 여기 보시면,
예. 예, 물론 이제 여기서 많이 떨어지겠지만, <laughs> 예. 근데 이제 여기서 많이 붙게, 붙은 것, 붙을 놈들은 붙었겠죠. 예, 그러면 이제 젓가량이, 예, 젓가량이 예.
네네, 최대한 많이 붙여볼 생각입니다.
당연히 이제 이렇게 이런데 이런 부분이 잘 수정이 되기 위해서는 뭐 당연히 양수분 공급이 제일 중요하고, 바닥 쪽으로 이제 위쪽으로는 뭐 저희 많이 권장드리는 뭐 콤비투나 뭐 스팁 뭐 이런 거 주시면 좀 도움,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사장님 항상 넓게 하시지만 지금 이게 주간이 몇이죠?
여기 이쪽 고추와 이쪽 고추가 백육십 정도입니다.
백육십 정도 되고요.
네네.
예. 사실 뭐 요새 제가 다녀보니까 넓게 하시는 분은 많긴 많아요.
엄청 많습니다. 이 미터도 있고요.
예, 예, 예.
<laughs> 네.
<laughs> 진짜 너무, 어, 이렇게까지 넓게 할 필요가 있나 싶을 정도로 넓게 하시는데, 이제 여긴 뭐 항상 인상 깊은 것이 두둑 크기죠.
네네.
예.
음.
이게 뭐 화면 때문에 이 두둑의 크기가 잘 체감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와서 실제로 보시면 엄청 커요. 진짜 두둑이 엄청 크고 엄청 높아요.
음.
예. 물론 이제 이게 당연히 근권부를 더 넓게 가져갈 수 있고, 그래서 양수분을 줬을 때 훨씬 더 많이 먹을 수 있겠죠.
네네. 네네.
분명히 장점도 있고, 지금 장마철인데 장마철에 제일 큰 피해가 과습이잖아요.
네네. 잠길 일도 없고. 네네.
예. 비가 한 번에 이제 많이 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런 거에 있어서 훨씬 더 안정적으로 관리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그 저희도 손님이 많기 때문에 물어보면 저희보다 넓게, 그러니까 저, 엄 넓게 한 게 맞는데 고추와 고추 기준에 백육십은 분명히 넓은 거지만 최근에 트렌드가 넓게 하는 걸 많이 하시기 때문에 뭐 백육십, 백칠십, 백팔십, 이 미터까지 되게 다양하게 넓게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넓게는 했는데 사람의 이동로가, 예, 이동로가 너무 넓고, 예, 두둑이 좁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맞아요. 음, 음.
네, 근데 이렇게 이 정도만 해도 사실 넓은 이동로기 때문에, 예, 조금 두둑을 넓게, 예, 두둑을 넓게 하셨으면 좋겠네요.
이제 사실 이제 그, 그분들이 하시고 싶으신데 이제 뭐 관리기라든지 뭐 어떤 이제 장비가 없어서 못 하시는 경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네. 네, 관리기 그 날이 인삼밭 하시는 분들이 쓰는 거 있거든요.
예. 네네.
네, 그걸로 하시면, 네, 되게 넓게, 이거 지금 관리기로 한 거거든요.
음. 네네.
네, 관리기로 두 번 왔다 갔다 해서 만든 겁니다.
관리 두 번 왔다 갔다요.
네, 네.
예. 나중에는 그것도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겠네요.
아, 네네.
예.